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김용 프로입니다.
예, 미아쌤입니다. <laughs>
예, 미아쌤이 다시 한번 부탁해서 이제 삼바 영상을 이제 찍는데요.
예.
저도 이 찍기 전에 여러 가지 찍는 사람으로서 정확하게 또 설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 지금 선샤인 TV를 구독을 하면서 춤을 이렇게 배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다 더 정확하고 그 삼바 춤에 대한 통합 루틴에 대한 자료들을 다들 이렇게 학원마다 다 각자 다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이 영상을 찍기가 조금은 basic에 대한 부분들은 설명을 할 수 있지만 통합 루틴 순서들에 대해서 나열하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찾아 찾아 물어 물어 해가지고 이 통합 루틴을, 이 대한민국에서 현재 쓰고 있는 통합 루틴을 가장 원초적인 게 무엇이냐 이렇게 찾아봤더니 우리나라 라틴 댄스 1세대 예, 박용택 선생님과 홍미애 선생님께서 이걸 만드셨는데 그 자료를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가지고 지금 통합 루틴을 하고 있는데 모든 지금 책에 나와 있는 피규어들이 다 이 루틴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루틴들을 우리 선생님도 제가 여쭤보니까 이 삼바하고 파소도블레는 이렇게 통합 루틴을 짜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심사숙고하면서 2년 정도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기 때문에 예, 이거에 대해서 저도
우선 우리가 그걸부터 알고 또 일단 그거 하고 또 다른 건 또 다른 데로 나중에 찍으면 되니까요.
예, 이거를 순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제가 순서대로 나열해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예. 네.
예, 그러면 가장 먼저 우리 순서가 바로 삼바 whisk라는 동작입니다. 휘스크. 예, 6 카운트로 이렇게 동작이 되는데요. 처음에 라이트, 오른발부터 남성이 시작하고 여성은 왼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whisk to right and left입니다. 그럼 먼저 오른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그 상태에서 먼저 항상 이 삼바는 이 골반춤이죠. 골반 자체가 항상 배꼽이 윙크되는 모습이 느껴져야 되고, 그 안에서 이 체중 자체도 약간 앞쪽으로 많이 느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안에서 이제 춤에 좀 더 자신이 있다 하면 그 안에서 몸 안에서 계속 shaking shaking 움직이는 바이브레이션을 내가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안에서 이제 잘 보시면 오른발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몸이 떠 있는 상태에서 순간적인 힘으로 인해 내가 다리가 갔습니다. 그때 이제 잘 보시면 힙에 대해서 삼바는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들이 느껴져야 때문에 바로 힙이 쏟아지는 부분들이 아니라 몸 자체가 힙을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옮겨줍니다. 이걸 항상 내가 발에서 굴리는 느낌이죠.
발이 굴러가는 그 느낌들을 인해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몸의 흐름을 맞춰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몸 자체가 서로가 틀어지는 힘으로 인해 가면서 다리가 모아지면서 그 힘으로 인해 뒤로 두 다리가 토로 이렇게 딱 서 있죠. 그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주면서 앞발이 이제 ball flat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이때 뒤에 있는 내 다리에서 앞으로 전해지는 무릎 자체가 계속 계속 밀어지면서 배꼽이 말리면서 접혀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의할 점은 이 접혀진다고 하더라도 어깨가 올라가고는 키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호흡 자체를 유지하면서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시작. And 1, 2, 3, 4, 5, 6, 7, 8 이렇게 동작들이 이루어집니다.
1, 2, 3, 4.
오케이. 상체에서 잡았을 때는 이제 close hold인데, 오케이.
이건 앞뒤로, 예, 앞뒤로 운동이, 예.
두 다리가 차렷한 상태에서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네 번을 구릅니다.
골반이 모아야 되면서
시작. 5 and 6 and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동작들이 이루어집니다.
5, 6, and 7, 8, 1, 2, 3, 4, 5, 6, 7, 8.
우리는 6 카운트니까 세 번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만 하고 그 다음에 PP, promenade 포지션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미아쌤과 한번 같이 한번 해보면 준비. Hold는 그대로 서로가 몸 자체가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는 상태에서 서로 이 손바닥에서 텐션이 흡수되고 나가고 이거를 계속 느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남성은 견갑골을 받쳐준 상태 위로 올려주고, 여성은 남성 이 body 근육 자체가 홈이 들어간 곳에 이 손목을 얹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 상태에서 손으로 살포시 덮어주시고요. 예, 그 상태에서 무릎 네 번 움직여요. 시작. 5 and 6 and 7, 8.
5, 6, and 7,
그 상태에서 삼바 whisk to right입니다. 시작. 1, 2, 3, 4, 5, 6. 시작. 1, 2, 3, 4, 5, 6.
1, 2, 3, 4, 5, 6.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남자를 기준으로 해서 좌측으로 열려져 있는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더 스텝 용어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휘스크.
Whisk to right 시작. 1, 2.
1, 2,
Whisk to left 3, 4. 그 다음에 whisk to right and PP입니다. 5, 6.
5, 6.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삼바는 아무쪼록 발에서 굴려지는 이 부분들로 인해 몸 자체에서 움직임이 정말 상체가 자유롭게 펼쳐지듯이 흘러가야 됩니다. 너무 잡아둔 상태 똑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몸 자체가 상체와 하체가 따로따로 분리돼서 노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 안에서 이제 바이브레이션들이 계속 살포시살포시 계속 몸이 진동이 계속 움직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보여주면 5, 6, 7, 8 1, 2, 3, 4, 5, 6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6, 7, 8, 1, 2, 3, 4, 6. <laughs> 네.
오케이. 기본적으로 몸 자체가 음악 자체가 계속 계속 리듬이 계속 벅차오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몸 안에서 계속 내가 춤을 움직이려고 해야지 잡아두려고 하면 안 되겠죠. 예. 이번에는 남자 거를 살펴봤으니까 이번엔 여성 스텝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Whisk to right입니다.
네.
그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And 1, 2, 3, 4, 5, 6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2, 3, 4, 5, 6. 아, 여성 거. 예.
오케이, 저도 한번 이번에는 뒤쪽을 바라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5 and 6 and 7, 8 1, 2, 3, 4, 5 and 6 이렇게 동작이 이루어집니다.
5, 6, 7, 8, 1, 2, 3, 4, 5, 6. 네.
예, 좋습니다. 예. 아무튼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삼바 통합 루틴에 대해서 저도 각 댄스를 가리키는 전문 학원 그리고 뭐 여러 센터, 단체에서 다 각자 조금 조금씩 지역마다 차이가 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거를 통합 루틴이 과연 이게 무엇인가 저도 이렇게 찾다 찾다 하다 보다가 제일 역사가 깊은 분을 찾아서 알아보니까 이게 삼바 통합 루틴이라고 저도 해가지고 이왕이면 정확하고 예, 올바른 거를 전달을 해야 되는 많은 구독자가 있기 때문에 그 필요성을 나름대로 조금은 제가 좀 느끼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에게
사명감이 있으셔서 <laughs> 책임감하고.
좀 더 보다 정확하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제 promenade 삼바 walk, 사이드 삼바 walk입니다.
프로메나드 삼바, 사이드 삼바.
앞.